친구들, 이제 우리 공과 시간이에요. 우리 공과책을 모두 챙겨서 이 자리에 다시 모여봐요. 그럼 전사님과 함께 오늘 배운 말씀을 복습해볼게요. 오늘 배운 말씀 중에 두 명의 사람이 등장하는데요. 한 사람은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된 여호수아고요. 한 사람은 헤브론 땅을 나에게 주세요 라고 외친 갈렙 할아버지였어요. 이 여호수아와 갈렙은 예전에 이스라엘이 12 정탐꾼을 가나안 땅으로 보냈을 때 그때 있었던 두 명이었는데요. 혹시 기억나는 친구들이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이때 이 두 사람은요, 다른 사람들이 우리는 가나안을 이길 수 없어요. 가나안 사람들은 너무나 강한 사람들이에요. 라고 외쳤을 때 이 두 사람만큼은 우리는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 선포되었기 때문입니다. 라고 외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보니까 역시나 이 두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믿고 기억하는 사람이었죠. 오늘 갈렙이 달라고 한 헤브론 땅이 어떤 땅이었나요? 그 헤브론에는 아주 힘이 강한 사람들이 잔뜩 살고 있어서 이스라엘이 무서워할 수밖에 없는 그런 곳이었어요. 그런데 갈렙 할아버지가 오늘 뭐라고 얘기하죠? 여호수아님, 저 헤브론 땅을 저에게 주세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저 헤브론 땅을 나에게 주셨기 때문이에요. 라고 얘기하죠. 아직 싸움도 하지 않았는데, 싸우면 질 것만 같았는데 이 갈렙 할아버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동해서 이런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거였어요. 우리도 이 갈렙 할아버지처럼 어떠한 상황이 와도 어떠한 문제가 있어도 오직 하나님만 믿고 따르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웠어요. 우리 공과 시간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또 그대로 행동한 또 한 명의 사람을 배워볼 건데요. 어떤 사람인지 우리 애니메이션을 통해 함께 배워볼게요.
성경 이야기. 바울. 이 사람은 사울이에요. 사울은 바리새파 사람으로 예수님의 제자들을 미워했어요. 어찌나 미워했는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을 붙잡아 예루살렘 재판에 넘겼고 심지어 그들을 모두 죽이려 했어요.
사울은 날마다 예수님의 제자들을 위협했고 그들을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 있었어요. 그는 대제사장에게 찾아가 다메섹에 있는 그리스도인을 체포할 수 있도록 편지를 써달라고 요청했어요. 사울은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모든 기독교인들을 붙잡기 원했어요. 사울이 다메섹 가까이 도착했을 때 갑자기 하늘에서 빛이 비추더니 그를 둘러쌌어요. 그때 음성이 들렸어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날 핍박하느냐? 사울이 대답했어요. 주여, 누구십니까? 라고 묻자 난 예수다. 너는 일어나 다메섹으로 들어가라. 그곳에서 네가 어떻게 해야 될지 알게 될 것이다. 이후 사울이 일어나 눈을 떴을 때 그는 아무것도 볼 수 없었어요. 그는 함께 있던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 다메섹으로 향했어요. 그리고 3일 뒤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사울을 찾아왔어요. 아나니아가 사울의 몸에 손을 대자 곧 사울의 눈이 회복되었고 사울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로 결심했어요. 사울은 자신이 그토록 미워했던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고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과 그가 받은 하나님의 자비에 대해 가르쳤어요. 사람들은 그런 사울의 모습에 놀랐어요. 사울은 바울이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그는 유대인뿐만 아니라 고통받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전했어요. 때론 감옥에 갇히기도 하며 많은 어려움에도 처했어요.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과정에서 수차례 목숨을 잃을 뻔했지만 끝까지 복음을 전했어요. 바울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바울은 그가 말한 대로 살았어요. 바울이 아니었으면 복음을 알지도 못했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고 바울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게 되었어요. 바울은 그의 편지를 통해 많은 것을 가르쳤고 오늘날까지도 바울의 편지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 알게 되었어요.
방금 본 애니메이션의 주인공 누구였나요? 바로 사도 바울이었죠? 이 사도 바울은 예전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다 라고 하면은 그 사람들을 다 잡아가지고 감옥으로 보내고 또 괴롭히기도 한 아주 아주 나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이런 나쁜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전달하는 사람이 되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이에요.
사울이 예수님을 만나니까 이름을 바울로 바꾸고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전달하는 사도가 되어서 나중에는 사도 바울이 된 거예요. 친구들, 예수님을 괴롭히던 사람이 예수님의 사랑을 전달하는 사람이 되다니 좀 이상하지 않나요? 이렇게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완전하게 달라진다라는 것을 의미하기도 해요. 내가 과거에는 어떤 행동을 저질렀던지 예수님을 만나서 회개를 하면은 하나님이 그 죄를 깨끗하게 해주시고 앞으로는 새로운 삶을 살도록 해주시기 때문이에요. 그럼 오늘 배웠던 갈렙 할아버지와 또 방금 배웠던 사도 바울을 통해 우리가 어떤 걸 알 수 있을까요? 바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언제 어디서나 내가 과거에 어떤 일을 했던지 간에 오직 예수님만 따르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 공과지의 스티커를 함께 펴볼게요. 26과를 보면은 여기 보라색 스티커와 초록색 스티커가 있어요. 자, 이제 이 보라색 스티커를 떼볼게요. 짠. 짠! 이렇게 스티커를 뗐으면은 전사님 따라서 고백하고 우리의 가슴에다가 붙여볼게요. 전사님 따라서 큰 목소리로 한번 고백해볼게요. 하나님, 어렵고 힘들어도 끝까지 하나님을 선택할게요. 와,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고백해서 하나님이 너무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우리 갈렙처럼 또 사도 바울처럼 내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어디에 있든지 또 내가 과거에 어떤 잘못을 저질렀는지 이제는 하나님만 선택하겠습니다 고백하면서 우리 여기다가 스티커를 붙여볼게요. 우리 방금 고백했던 것처럼 내가 어디에 있든지 또 언제든지 내가 과거에 어떤 일을 했던지 하나님만 선택할게요 고백하는 마음으로 전사님과 함께 기도하면서 공과 마치도록 할게요. 우리 기도할 때 어떻게 하죠? 무릎은 꿇고 손은 모으고 눈은 감고 전사님 따라서 기도할게요. 하나님, 갈렙처럼 사도 바울처럼 어렵고 힘들어도 끝까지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럼 이제 7월 말씀 전도사님과 함께 외워볼까요? 자, 7월 말씀 짠! 전도사님 따라서 큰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이 율법책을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여호수아 1장 8절 말씀. 아멘. 이제 많이 익숙해졌죠? 전도사님과 함께 한 번 더 읽어볼게요. 이 율법책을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여호수아 1장 8절 말씀. 아멘. 너무너무 잘해줬어요. 우리 7월 말씀도 꼭꼭 외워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내 입에서 떠나지 않게 되는 친구들 되길 소망할게요. 그럼 이제 전사님이 좀 안타까운 소식을 전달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원래 다음 주에 성경학교를 만나서 예배 드리기로 했었잖아요. 그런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아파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져서 예배를 못 드리게 되었어요. 전사님이 선생님을 통해 또는 부모님을 통해서 어떻게 성경학교가 바뀌게 될지 또 알려줄 테니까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 코로나로 인해서 아파하는 사람들이 더 이상 늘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기도하면서 우리 성경학교를 함께 기도하면서 준비해봐요.
그럼 이제 오늘 공과 마치도록 할게요. 오늘 배웠던 말씀처럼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만 끝까지 선택한다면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을 언제나 돌봐주시고 또 우리 친구들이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해주실 거예요. 이 말씀 가슴속에 꼭꼭 담아서 언제 어디서나 내가 과거에 어떤 일을 했던지 하나님만 끝까지 선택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우리는 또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